김건희 씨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16개 플러스 알파 수많은 수사 대상의 핵심 당사자 김건희 씨가 오전 10시 11분, 11분 지각 출석을 하고 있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고개를 숙이고 비교적 담담한 표정으로 특검 사무실 현관 출입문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당초 이곳이 포토라인이었지만 대통령 경호처의 요청 때문인지 포토라인은 건물 안쪽으로 이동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이렇게 심려를 끼쳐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수사 잘 받고 나오겠습니다.
국민에게 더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
추가 질문 나중에.
항상 죄송합니다.
김건희 소환, 그 끝은 어디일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진실을 지켜주세요.